부자가 되려면 한 걸음부터 코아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물주가 되기를 꿈꿉니다. 그 이유는 매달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기 때문이죠. 오늘 이야기 드릴 주식은 적은 금액으로 건물주처럼 매달 월세와 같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리얼티 인컴입니다. 리얼티 인컴은 우리나라 투자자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대표적인 미국 월배당 리츠로, 리츠란 Real Estate Investment Trust의 약자로 부동산에 투자하여 이익금의 대부분을 투자자들에게 분배하는 특수목적 회사 또는 관련 신탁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자금을 모아 부동산에 투자하고 그 임대료를 투자자들에게 돌려주는 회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리얼티 인컴은 배당 귀족주이면서 월배당을 한다는 점이 매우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배당 귀족이라는 것은 이십오 년간 매년 배당액을 증액하면서 배당을 지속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이천 년대 닷컴 버블, 이천칠에서 이천구 년 금융위기 및 이천십구 년 코로나 시기에도 배당을 늘릴 수 있을 정도로 안정적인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십삼 년 팔월에 발표한 자료를 살펴보면 이 회사는 만 삼천백십팔 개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무디스에서 에이 쓰리, 스탠다드 앤 푸어스에서 에이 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무디스와 스탠다드 앤 푸어스에서 에이 쓰리, 에이 등급을 받았다는 것은 신용도 상단 중에서 일곱 번째에 위치하는 단계로 동일한 단계의 등급을 받은 회사로 우리나라의 네이버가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창립된 이 회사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ticker O로 거래되기 시작했으며 이천십오 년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가게 되었고 이천이십 년 배당 귀족주가 되었습니다. 리얼티 인컴의 포트폴리오 대표적인 다섯 개 회사는 달러 제너럴, 월그린, 달러트리, 세븐일레븐, 이이그룹과 같은 회사가 있으며 산업별 구분 시에는 편의점이 십일 점 일 퍼센트, 잡화점이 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실률은 일에서 사 퍼센트 정도로 낮으며 에스앤피 오백 리츠 회사의 median 값이 오 점 팔 퍼센트임을 감안한다면 매우 안정적인 수준입니다. 또 렌트가 끝나는 비율이 이천이십삼 년 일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 점 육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츠 회사 분석 시 투자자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에이에프에프오입니다. 에이에프에프오는 조금 쉽게 이해하자면 리츠의 현금 흐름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리얼티 인컴은 매년 오 퍼센트씩 에이에프에프오가 증가하고 있었으니 꾸준한 성장을 이뤄내고 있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리얼티 인컴에서 나온 자료로만 분석 시에는 꾸준히 배당을 증가시켰고 공실률 또한 매우 낮으며 매년 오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이뤄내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기에 매우 좋은 회사라고 판단됩니다. 그런데 최근의 주가 흐름을 보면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에스앤피 오백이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것에 비해 리얼티 인컴은 십육 점 칠육 퍼센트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바람에 현재 배당률이 오 점 칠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보통 삼 퍼센트 후반에서 사 퍼센트 정도로 유지되던 배당률이 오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배당률만 본다면 현재 진입하기에 좋은 시기라고 생각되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주가가 떨어진 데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는 전반적인 미국 상업용 부동산의 부실 위험입니다. 코로나를 거치면서 사무실의 필요성이 감소했고 공실인 사무실이 많아졌습니다. 금리가 지속적으로 인상되면서 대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는 건물이 매우 싼 가격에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런 대출을 집중적으로 해준 곳이 미국의 지역 은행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들로 인해 리츠주에 대한 전반적인 소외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기준금리가 높기 때문에 미국 채권에만 투자한다 하더라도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확정적인 이득을 받을 수 있어 배당주 자체에 대한 선호도가 떨어지는 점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리얼티 인컴의 유상증자 때문입니다. 리츠주의 경우 수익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배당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유상증자가 필수적입니다. 이십삼 년 팔월 천이백만 주, 대략 우리나라 돈으로 팔 조 정도 되는 금액을 유상증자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리얼티 인컴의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 또한 리얼티 인컴에 투자하고 있는데 투자하게 된 이유는 월배당을 준다는 점이었습니다. 다른 여러 유튜버 분들이 본인들도 투자하고 있다고 하셔서 자세한 공부 없이 투자했었는데 현재 보유한 지는 대략 이 년 정도 되었습니다. 처음에 구십사 주를 샀고 매달 십오 일 배당금이 꼬박꼬박 들어오고 있습니다. 배당금 자체는 큰 금액은 아니지만 투자를 해보니 일단 다만 얼마의 돈이라도 매달 수중에 들어온다는 점이 매우 기분이 좋았고 대략 칠백오십만 원 정도를 투자했었는데 그에 대한 대가로 이만 원 정도만 들어오는 것을 보고는 이만 원이 꾸준히 들어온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구나라는 점을 느꼈습니다. 배당률이 오 점 칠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한번 투자해보는 것도 매력적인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지금 현금을 조금 모을 필요가 있는 상황이어서 당분간은 추가적인 현금을 투입하지는 않을 것이고 들어오는 배당금으로 소량씩 매집할 계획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